병원 사칠 안 좋으네요.
네, 상황실입니다.
일일구입니다.
구급대원 있으신가요?
호흡이 어떻다고요? 힘들어 보이세요? 잠깐만요, 선생님. 눈은, 눈은 뜨고 있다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아파트 백일 동 천육백오 호로 출동하겠습니다. 네, 서북 사백육십입니다. 성정동 아파트로 가주세요. 호흡곤란 호소 중입니다.
아, 움직이긴 해요. 꼬집으면은. 아, 일단은 출동 먼저 할 테니까 주소 좀 알려주시겠어요? 오십오 다시 사십팔이요. 일단 출동 먼저 할게요. 전화 끊지 마세요. 오백육입니다. 백석동으로 가세요. 쓰러진 환자입니다. 지병 있으신가요? 지병 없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구급차 출동했으니까 병원 가게 준비하고 기다리세요.
여기 진짜 자기야.
와, 여기 진짜 광경이 예술이네요.
야, 이 자가 야.
예. 와, 근데 진짜 기가 막히네요, 통유리가.
그냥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이게 그냥 멍하니 있고 싶네 그냥. 여기 뭐 어떤 전체적인 움직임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네요.
세세하게 볼 수는 없으니까. 가끔 저 성곽을 지나가는 뭐 이제 오토바이나 지나가시는.
그래서 약간 쉬어, 쉬어가는 느낌으로 머리를 좀 쉬게 해주면 되겠네요.
근데 야, 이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뭐요?
움직임이 없는 것 같지? 근데 이 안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가만히 보잖아요. 저 안에 차가 지나다니고 이렇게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있고 움직임들이 있어.
음.
야, 이게 보여요, 보여요.
이야, 어. 뭐 유퀴즈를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아, 예?
신기하다. 아, 벌써 대낮에?
예? 죄송합니다.
예.
날씨도, 아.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그, 예, 이쪽으로. 자, 우리 그, 어, 처음으로 저희하고 또 이제 만나볼 분은요. 재난 현장의 컨트롤 타워 충남 소방본부 일일구 종합상황실의 조진영 소방장님이십니다.
일일구입니다. 의식이랑 호흡은 있으세요? 이십구 일반 주택인가요? 이성재 선생님 어지러우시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그래요. 응급처치 안내 받으세요. 전화 끊지 마세요. 삼명에서 구급출동 서천은 신송리 여자분 어지러움 호소 환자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방장님이세요?
네, 소방장.
이게 소방장님은 그 어떻게,
와, 꽤 높으신 분데?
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계급이 어떻게 됩니까?
계급이 제일 밑에는 소방사, 소방교, 그다음 소방장.
이야, 그러면 가운데 정도예요?
가운데 정도라고 할 수 있죠. 네네, 가운데.
그러면 제일 높으려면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 소방위, 소방경, 소방령, 소방정, 소방정.
어.
네, 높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 다음부터 기억도 잘 안 나셨나 봐요, 지금.
많이 높으신 분들이라서 저랑
그럼 제일
아,
거리가 조금.
높으신 분들은 뭐예요?
네, 소방청장님,
소방청장님.
소방청장님.
청장님, 예, 그.
아.
근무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상황실에 근무한 지는 사 년 정도 됐고요.
네.
어.
이천구 년도에 스물네 살에 이제 첫 발령을 받아서 십 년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꽤 오래되셨네요.
네, 조금 일찍 네, 된 편이죠.
아니, 그 좀 공무원분들을 만나면 저희가 꼭 여쭤보거든요. 이렇게 좀 그 수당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여쭤보는데, 예, 우리 저 소방장님도 수가, 수당이 좀 있습니까?
음, 종합상황실은 따로 뭐 정보기술수당이라고 해서 삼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음. 정보기술수당은 뭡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 신고자분한테 정보를 받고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지령을 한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 신고자분한테 뭐 욕 듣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거를 이제 뭐 치맥으로 푸는 정도?
아.
아, 그 정도.
아, 그 정도구나.
아, 치맥을 푸는. 아, 그렇게 해서 삼만 원 정도. 종합상황실이라는 곳이 이제 일이구 저희가 이제 신고를 하면 제일 먼저 이렇게 전화를 이제 받는 곳이죠.
네, 그렇죠.
평균 신고 건수가 어느 정도 되나요?
충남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 건에서 이천 건 정도 하루에.
에? 한 달, 하루에요?
하루에 천팔백 건에서 이천 건이 들어온다고요?
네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신고를 받는 곳은 뭐 어느 정도를 이렇게 받게 되나요?
그 제가 알기로는 서울소방본부 종합방재센터가 있는데 그쪽에서 하루에 육천 건 정도.
예. 와. 종합상황실이라는 곳이 이제 어떤 일을 혹시?
어, 일단 상황 전화가 들어오면 뭐 인명대피를 먼저 안내해드리고, 그리고 구조 상황이 있나, 그러니까 그 차에 끼어서 못 나오시는 경우는 구급차만 가는 게 아니고 구조대까지 가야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구조 상황이 있는지, 그 소방차에 보면 재난 영상 카메라라고 소방차 앞에 이제 현장을 볼 수 있는 카메라가 달려
아.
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상황실에서도 볼 수 있거든요. 처음 현장 도착했을 때 소방차 대원분들은 불 끄느라 바쁘시니까 저희가 현장에 보고 화재 규모 같은 거를 파악을 해서 상황실에서는 이제 더 사다리차, 굴, 어, 네, 물탱크차, 구조대차 더 차량을 편성을 해서 지령을 하고요.
아. 야, 이게 그냥 단순히 그냥 이 소방차가 출동한 게 아니라 이 카메라를 보면서 또 어떤 그 이 진압 차량이 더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다 상황실에서 파악을 하시는군요.
음, 네네네.
선생님, 그 공장 지나자마자 그 기와집 무너져가는 거 그거 말씀이신 거예요? 어, 사람은 확실히 없는 집이 맞고요. 건물 정도는 뭐 화재가 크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일단 선생님 소방차 곧 도착하니까 차량 안내 좀 해주세요. 구청 열아홉, 구청 열아홉, 여기 칠까요?
왼쪽 저건가 봐.
빈집이 아닌 것 같아, 어째 모양새는.
반장님, 상황실이에요. 우리 쪽 신고는 빈집이라고 했는데 빈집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아니 이제 위급하지 않은데 신고하는 분들도 좀 많이 있죠.
아, 네. 구급차를 약간 택시처럼 이용하시는 분들이.
아, 이거 가끔 뉴스에 나. 야, 이거 진짜 너무 열받습니다.
그 장난 전화도 요즘에도 할 거 아니에요?
네, 장난 전화도 많이 있죠. 누가 봐도 진짜 장난 전화처럼 불이야! 이렇게 신고를 하거든요. 기본 매뉴얼대로 네, 어디에 불이 났나요? 뭐가 타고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신토불이야. 아, 이렇게.
진짜?
야, 야, 근데 이거는 아,
집에 가스불을 켜고 온 것 같대요. 그래서 출동을 시켰죠. 갔는데 저희 대원이 이제 무전이 왔어요. 아무 일 없다. 그래서 저는 이제 신고자한테 전화를 했어요. 다행히 아무 일 없어요 했는데, 근데 거기에 저희 고양이가 있을 거예요. 밥 좀, 밥 좀 주고 가시라고. 근데 사실 맞을 수도 있어요. 원래 진짜 가스불 켜고 온 걸 수도 있는데 주된 목적은 거의 그 가스불 걱정보다는 그냥 고양이 밥 주셨냐고 나중에 또 전화가 왔거든요. 밥 주시고 가신 거 맞죠? 이러고 네, 주고 갔어요. 이러고 말씀드렸죠.
이런 분들에 대한 뭔가 페널티는 없어요? 네.
구두구급 이제 허위 신고라고 하는 거죠. 과태료 이백만 원 조항이 있긴 한데요.
어, 실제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렇게 예를 들면 허위 신고 때문에 이런 저 쓸데없는 시간이 낭비가 된다는
맞아요.
그렇죠.
거죠.
진짜 긴급한 환자분들이 출동을 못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분들이 예. 사 년간 근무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또 전화가 좀 있, 있지 않을까요? 음.
어떤 남자분이 머리에서 피가 난다고 신고를 하신 적이 있으세요.
어.
그래서 말하시는 모텔로 갔는데 이백일 호에서 뭐 피를 흘리, 머리에서 피가 난다 이렇게 해서 갔는데 출동한 대원들이 여기 아니에요, 아무도 없어요 라고 한 거예요.
있어요. 음, 모텔로 갔는데.
아니, 모텔로 갔는데 그래서 그 모텔 얘기하신 곳에 전화를 했, 한 거죠. 남자 혼자 들어간 사람은 없는데 이백일 호에 아무도 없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영상통화를 시도를 해서 전화를 받았는데 아저씨가 막 머리 피가 막 범벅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근데 일어나실 수 있냐, 나오실 수 있냐 그랬더니 전혀 못 움직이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약간 조금 수건에 모텔 그런 거 적혀 있고 메모지 그런 거 있고 커튼 색깔, 방 색깔 이런 거 다
있죠, 있죠. 예.
아.
비춰달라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뒤지고 이렇게 해서 결국 그분을 찾았어요.
야, 그, 그, 그러니까 그분이 그 모텔의 이름도 기억을 못 하시고 일어나질 못 하시니까 쓰러지셔가지고 큰 재난이 있었을 때 이런 또 좀 전화 받는 경우도 좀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예.
충남에 작년에 호텔에서 화재가 난 적이 한 번 있어요.
예.
어우.
충남 천안시 쌍용동에 있는 호텔에서 불이 나 한 명이 숨지고 열아홉 명이 다쳤습니다.
동일 신고가 한 백 건 정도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그, 그런 전화 하나 받으면 정말 상황실이 마비가 돼요. 그러니까 아비규환이죠. 여기서는 어, 네, 사람 나왔대요. 아, 여기 안 나왔다는데? 이거 소화기로 껐다는데? 아직 못 껐다는데? 막 이런 식으로 전화가 엄청 많이 들어오니까.
네, 입니다. 네, 상황실입니다.